어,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어, 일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목사님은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스펄전 목사님 하면 우리 뭐 웬만한 목회하시는 분들은 다 그분의 설교집을 한 번 정도는 읽어본 경험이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목회를 하시다가 어, 너무나도 이제 본인 스스로가 모욕과 수치를 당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목회를 내려놓으려고 사직서를 내려놓, 사직서를 써놓고 그날 이제 심방이 있어서 어, 목장을 운영하는 성도의 그 집에 방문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앉아서 보고 있다 보니까 이제 한 소 한 마리가 이 소를 키우고 있는데 울타리, 울타리 위에다 이렇게 턱, 턱을 이렇게 얹어놓고 꿈뻑 꿈뻑 하고 있는 거예요. 소가 꿈뻑 꿈뻑 하면서 음머 음머 하니까 어, 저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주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소가 지금 음, 주인이 문 열어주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거래요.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산책하게끔 이제 소들을 이제 방목을 하면서 산에다 풀어놓는데 이제 그 시간이 다가올 것 같으니까 소가 울타리 그 이 울타리 위에 머리를 얹어놓고 뭐 하면서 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이 목사님이 그것을 보고 목양실에 들어와서 목양일지에다가 단어 하나를 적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어, 신뢰라는 단어였대요. 신뢰. 어, 신뢰라는 단어를 적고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오늘 소로부터 받은 은혜. 그리고 언젠가는 주인이 문을 열어 주신다. 내 정성과 내 간절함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존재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하면 우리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어떤 어떤 행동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은 하지만 우리의 행동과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집중하는 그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께만 집중하고 특별히 나와 예수님의 관계에만 어, 집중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요. 근데 왜 우리는 어, 무너집니까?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모든 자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꾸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 어떤 사람과 연결된 상황에서 그 문제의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늘 상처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상처받을 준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상처받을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누구시고 어, 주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집중하면 여러분 우리는 하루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왜 저 사람은 사람에게 집중하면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자녀 또 나와 관련 있는 어떤 사람, 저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할까 여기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일도 오늘 또 회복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여러분 이 사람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 사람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안수하여 주시길 구합니다. 그러자 예수님 이 사람을 회복시키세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자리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에바다 열어, 열려라. 우리의 삶의 자리가 열려지는 그 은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렀다라고 하세요. 두로, 시돈, 데가볼리. 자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생소한 지역이 나오는 이유는 이 마가복음이, 마가가 이 목적, 로마인들, 로마 성도들을 향한, 이방인 성도를 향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마가는 은근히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자꾸 이방 지역의 이야기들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어, 이방, 너희 이방 사람 또한 <clears throat> 부르기 위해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 시작할 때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람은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말을 못하는, 말 더듬는 사람들의 특징은 귀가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들어야 먼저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떤 단어를 한번 이야기, 이 아이가 이, 외워서 이야기하려면 거의 몇백 번, 천 번 정도를 들어야 그 말을 입에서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소리는 내긴 하지만 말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사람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간구의 자리. 그래서 이, 이 사람 가지고 이 사람을 데리고 사람들이 와서 예수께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예수님이 근데 이 사람을 좀 특별하게 고치세요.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면 이왕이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일을 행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이 사람을 따로 따로 사람들에게서 떼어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초점은 한 사람, 한 영혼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전혀 사실 많은 사람들 살 필요가 없는 게 이 사람이 어차피 못 알아들어요. 못 듣고 어차피 반응도 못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를 데리고 가서 하반절에 보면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러니까 이 사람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항상 어떤 누구에게 향하느냐, 예수님은요 항상 어떤 한 사람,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각양각색의 사람들에게 각양각색의 방법에 맞춰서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 뭔가 획일화시키고 보편적으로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가능한 한 물론 어쩔 수 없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만족을 하는 것을 택하는 것이 민주주의고 또 장로, 장로교의 기본적인 원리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는 무엇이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각자의 그 영혼에 집중하는 그 방법으로 부르셨다는 걸 자꾸 놓쳐요. 그걸 놓치면 다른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를 놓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좀 특별한 방법, 방법으로 그의 양귀에 손가락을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사실 이 사람은 듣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사람과의 대화와 모든 자리는 감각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귀에 손을 <clears throat> 귀에 손가락을 넣고 또 침을 뱉어서 그 혀에 손을 대시. 이거 참 지저분하죠. 근데 이게 바로 지금 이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소통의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는 감각이 아니면 경험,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서로의 상대방과 나를 계속 비교하면서 믿음 생활하면 여러분 굉장히 흔들립니다. 내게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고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이 얼마나, 내게 다가오실 예수님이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모르고 자꾸 다른 사람들과 나와 똑같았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여러분에게만 다가오신 그 예수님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그리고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 사람에게 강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사실 이 고치는 방법, 여러분 특별히 또 삼십삼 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손을 대시며, 이 사실 침을 뱉는다는 그 행위는 이 유대 문화권에서는 굉장히 모욕을 주는 행위입니다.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다른 사람이 침을 뱉는다는 것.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사실 이 자리가 굉장히 좀 모욕스럽고 수치스러운 자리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먹고 말 더듬는 사람에게 오늘 어떤 모습이 드러나냐면 예수님이 하는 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까 제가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나는 예수님 앞에 서 있는가 서 있지 않는가. 여러분, 예수님 앞에 서 있지 않는 사람은 늘 자기 자신이 사람들로부터 조롱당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로부터 수치당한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을 향하게 할까요? 지금 내 앞에 서 계신 분, 나와 그분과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 어, 다 간구하던 사람들, 주님께 간구하던 사람들, 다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어떠한 방법이든 주님은 낫게 하실 것이다 해서 사람들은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데리고 왔고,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은 주님 앞에서 주님이 무엇을 하시던 그분이 하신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로 하여금 흔들려요. 아, 왜 나에게 이런 수치를 줄까? 아, 왜 나에게 고통을 계속해서 주실까? 아, 왜 나에게 침을 뱉어 나에게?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여러분, 교회 생활하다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신앙생활 하다가 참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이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또는 이제 교회를 다니시긴 다니시는데 이 믿음이 없는 분들은요, 교회를, 교회의 상처를 많이 받아요. 왜냐면 자꾸 관계에 집중하기 때문인데, 이 관계의 사람의 행위와 사람의 모습에 자꾸 집중을 해요. 그러다가 무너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근데 그럴 때는요, 더 큰 주님께 집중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잘못해요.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오늘 모습을 돌아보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저 사람도 엄청난 죄인인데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특별한 방법으로 저 사람을 이곳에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인정해야 될 거, 이 교회 주인은 누구예요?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시죠. 그럼 예수님께서 인정하여 부르신 저 사람을 내가 저 사람은 아, 저런 사람이 교회에 있어? 야, 저 사람 죄인이야? 여러분, 그, 그걸 가장 많이 했던 사람이 누굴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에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저 사람을 부르신 마음을 돌아보면서 이왕이면 뭐 용서하고 넉넉하게 받아들이고, 음, 사람들이 회복이, 회복이 되는 그 찰나가 언제냐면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때, 제가 작년 내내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예배 드리는 중간중간마다 계속 따라하게 했던 단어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왜요? 다 죄인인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그럴 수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그럴 수 있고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죄인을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에게 집중하면 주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의 말에 집중하고 그 사람의 행위에 집중하면 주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께 집중하면 이 사람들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떠한 사람, 어떠한 사람, 어떤 환경이 여러분을 어렵게 합니까? 여러분, 그 환경 너머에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삼, 사 절에 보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탄식하셨다라는 건 매우 답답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보시며 정말 안타깝게 보시는 긍휼의 마음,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셨다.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시면서도 여러분, 이 사람을 잊지 않습니다. 이 사람 누구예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 어? 하나는 확실하죠. 눈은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열린 그 자리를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뭐라고 해요? 열려라, 에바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에바다는요, 제가 라고 해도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예요. 입모양만 봐도 웬만한 이제 귀 먹고 말 더듬는 분들은 눈으로 사람들의 말을 읽거든, 이, 이 입술을 읽거든요. 가장 이해하고 가장 어, 읽기 쉬운 단어가 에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삼십오 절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여러분, 완전히 열렸다. 에바다는 완전히 열렸다라는 표현입니다. 정확하게 이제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완전히 답답한 상태의 탄식과 대조적으로 이제 완전히 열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이, 이걸 위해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내 눈을 열어, 내 귀를 열어주시고 내 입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먼저 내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대부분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으니까 여러분 제대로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령 막 성경을 읽다가도 보면 다 같이 읽는데 꼭 다른 사람 배려 안 하고 혼자 치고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 읽고 나가는데 꼭 늦게 읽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말이 귀 들어오지 않으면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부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자기만 이야기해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얼마나 잘 들어주는 줄 알아. 아니죠, 여러분. 잘 듣는 게 아니라 말만 듣는 거지 그 말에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거예요. 듣고 다 결국엔 자기 얘기만 해. 결국 듣는 게 아니죠. 여러분, 잘 듣는 사람이 잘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시험 보세요. 시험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말하기 시험보다 항상 듣기 시험이 먼저예요. 저희 어렸을 때는 항상 뭐 시험을 보면 수학능력평가 가장 중요한 시간에 비행기도 본다는 시간이 뭐예요? 듣기 평가잖아요. 듣기 평가. 말하기는 나중이에요. 잘 듣는 사람이 잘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잘 말하려면 먼저 잘 들려야 돼요. 그래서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 제 귀를 열어서 이 말씀이 제 귀를 통하여 제 마음 안에 도착해서 제 마음 안에 열매 맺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입을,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자리가 바로 귀가 열려서 듣는 자리예요. 그리고 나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을 때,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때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자리는 주님이 원하는 말, 주님이 원하는 그러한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상대방을 살리는 말이 된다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오늘 삼십육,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제도 마찬가지였죠. 두로 지역, 이방 지역에 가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시지만 결국엔 드러나십니다. 오늘도 이들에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고친 사람들을 보면, 고친 사람을 목격한 사람들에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전합니다. 삼십칠 절 보세요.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아니라. 여기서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라는 것. 여러분 지금 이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 예수와 그의 말씀이 전파되는 곳, 그곳에서는 늘 주님이 일하신다. 그러니까 결국 그분이 모든 것을 좋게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자리를 가장 좋게, 선하게, 아름답게 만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집중해야 돼요. 언젠가 열어주시지. 주님께만 집중하고 있으면 주님이 열어주시는 그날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열려야 돼요. 닫힌 귀가 열려야 됩니다. 여러분 닫힌 귀가 열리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데 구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는 구하면서 입으로 다 망치는 거예요. 왜요? 염려하고 막 근심하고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닫힌 입이 열려야 돼요. 내 입에서 자꾸 세상의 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감사와 찬송이 끊임없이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닫힌 마음이 열려지는 거예요. 오늘 시간 삼십이 절 보세요. 사람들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오늘 주님이 손을 대어 주시기를 간구, 간구하였다고 얘기해요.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셔야 돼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만져주시면 낫겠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닫힌 삶을 살아가는 사람, 삶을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뭐 어떤 기도가 이루어져야겠습니까? 먼저 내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듣는 마음이었어요. 듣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여러분 똑같은 원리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이웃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잘 듣는 사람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면 잘 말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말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입을 열 때마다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여러분이 여러분 입으로 나왔던 말 잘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 말이 여러분의 아내를, 여러분의 남편을 살렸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에게 생명을 주었습니까? 여러분 함께하는 직장의 동료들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었습니까? 여러분의 말이 무엇이 나왔는지 잘 돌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귀가 다른 걸 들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것을 들으면 세상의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내 귀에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한 귀먹고 말더듬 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며 그 한마디라도 에바다, 이 하나의 단어를 이야기해도 이 사람을 최대한 배려하고 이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언어와 표현으로 이 사람에게 다가갔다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시간 여러분 이, 이 귀먹고 말더듬 사람이 서 있었던 이 자리를 기억하셔야 돼요. 어, 뭔가 이상한데? 뭔가 다른데? 아, 이, 뭐가 이상한데? 가 아니라 여러분, 그 사람은 주님께만 집중하니까 상황과 환경과 사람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상처받지 마세요. 왜요? 주님께 집중하면 상처받지 않아요. 사람에게 집중하고 상황에 집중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하루 주님께만 집중하며 주님 내 귀를 열어주소서, 주님 내 입을 열어주소서, 주님 제 눈을 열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눈과 귀와 마음이 열려야 사는 거예요. 귀와 입과 내 마음을 열어 살아내는 삶, 살리는 삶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 하루는 나의 입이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였는가? 하나님, 우리는 입을 열면 내 아내와 내 남편을 어렵게 하고, 하나님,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내 안에 분노와 억울함으로 가득 차게 하는, 꼭 사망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지름길처럼 우리의 삶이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도 나는 우리 가족을 내 입으로 죽였습니다. 하나님, 내 귀가 열리지 않으니 세상의 것이 들어오고 자꾸 내 소리가 들어오니까 내 마음대로 하다가 결국에는 또 사망으로, 또 죽음으로, 또 낙심으로 향하는 우리의 자리를 이 시간 내려놓으며 오늘 다시 한번 주님께만 집중하는 우리의 삶 되길 원합니다. 주님만 집중하며 기다리오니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입을 열어주셔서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생명을 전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